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편히 쉬게 하시고 오늘 아침에도 새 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제는 복된 주일을 주셔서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경배와 찬송을 드리게 하시고 각자 맡은 자리에서 충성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기록된 말씀을 살아서 역동하는 말씀으로 만나게 하시고 각종 모임과 회의와 기도회와 섬김의 자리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즐거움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시내산에서 시내 광야로 내려온 것처럼, 변화산에서 마을로 내려온 것처럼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고 다양한 삶의 자리로 내려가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기대하는 믿음으로 내딛는 한 주간의 발걸음에 주님께서 친히 동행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어제는 코로나 이후로 몇 년 만에 교회를 다시 찾은 성도님도 계셨습니다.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아버님의 추도 예배를 준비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상고하기 위하여 양육 과정으로 모였던 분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이번 한 주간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옵소서. 10월 토요 패밀리 워십은 야외 행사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 성도들이 주 안에서 하나됨을 확인케 하셔 주시고 개인과 가정이 하나님 나라의 신앙 공동체를 꿈꾸는 복된 시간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좋은 일기 주시고 어떤 종류의 안전사고에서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협력팀과 스태프들, 조장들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시고 온 가정과 세대가 함께 모여서 공동체의 하나됨을 이루게 하옵소서. 11월에 있을 대학 입학시험을 준비하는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공부하고 노력한 것을 후회 없이 발휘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동안 집중력을 주시고 체력을 지켜 주옵소서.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을 제하여 주시고 주님의 평강을 덧입혀 주옵소서. 최선으로 경주하면서도 결과를 주님께 의탁하는 의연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수술 후에 아직도 의식을 회복하지 못한 채 중환자실에 누워 계신 분이 있습니다. 연약한 몸으로 수술을 감당하기가 벅찼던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소성케 하셔서 가족들에게 전도하고 권면할 기회를 열어 주옵소서.
우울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과거의 아픈 기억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어두운 그늘에 앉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가족들 모두가 함께 사랑과 인내로서 견디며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가정에 평화를 주옵소서. 눈물의 시간이 지나가고 웃음의 시간으로 넘어가기를 원합니다. 상처와 아픔의 밤이 지나가고 감사와 희망과 새 출발의 아침을 주옵소서. 해외에서 공부를 마치고 귀국하는 자녀도 있습니다. 학업의 일정을 무사히 마치게 하심을 감사하옵고 이후에 미래를 준비하고 분투하는 담대한 도전도 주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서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도 일천번제와 감사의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예물에 담아서 올리는 간절한 기도 제목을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7장 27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또 놋으로 받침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수레의 길이가 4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요 높이가 3규빗이라. 그 받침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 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놋축이 있고 받침수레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수레 위로 돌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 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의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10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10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4규빗이라. 열 받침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아멘. 23절에서 26절에 나오는 바다. 이 바다는 제사장들이 정결 예식을 따라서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도록 물을 채워 보관하는 큰 물통입니다. 이게 엄청나게 많은 양의 물을 담을 수 있는 크기이기 때문에 바다라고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26절에는 그 바다에는 2000밧을 담겠더라 그랬는데 2000밧은 약 44,000리터가 됩니다. 25톤 유조차 한 대에 32,000리터를 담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 이 성전에 있는 바다, 이 큰 물통에는 약 25톤 유조차 한 대 반 분량의 물을 담는다는 것이죠. 엄청난 양입니다. 제사장은 희생 제사를 인도하러 가기 전에 이곳에서 손과 발을 씻도록 되어 있습니다. 더러움을 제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혼돈 세력을 이긴 결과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을 가끔 드리듯이 성경에서 바다는 썩 좋은 의미로 쓰이지를 않습니다. 바다. 천지창조를 할 때에도 바다에 물이 다 물러가게 하고 나서 땅이 드러나게 했잖아요. 땅을 덮고 있는 바다, 큰 물은 악이 출몰하는 현장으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다에 사는 큰 짐승을 욥기와 시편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리워야단이라는 이름을 붙이죠. 전설적인 그 짐승을 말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영국의 뭐죠? 네스 호수에 큰 무슨 짐승이 가끔 나타나는데 본 사람도 있고 안 본 사람도 있고 그것을 찾기 위해서 뭐 탐사대가 간다 그런 말도 있잖아요. 얼마 전에 보니까 백두산 천지에도 뭔가 큰 짐승이 살고 있다라고 하는데 봤다는 사람도 있고 못 봤다는 사람도 있고 이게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말이죠. 누가 사진으로 동영상으로 채집해 오면은 확인이 되겠는데 그렇지는 않은 채 사람의 말만 무성하죠. 왜 그럴까요? 사람이 가히 범접할 수 없는 큰 호수에 그런 짐승이 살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거기에 항해를 갔다가 거기에 도전을 하러 갔다가 사람이 죽게 되지. 그런 것처럼 고대 시대 때에는 바다에 나가서 이길 장소가 없는 거예요. 무사히 돌아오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 바다는 사람이 범접할 수 없는 미지의 세계고 혼돈과 무질서의 세계고 사람을 삼키는 곳이다. 그런 생각이 팽배해 있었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바다를 긍정적으로 묘사하지를 않아요. 그런데 오늘 이 솔로몬 성전에서 이 엄청나게 많은 물을 담을 수 있는 큰 물통을 준비해 놓고 그 이름을 바다라고 해요. 다시 말하면 혼돈과 무질서의 세계를 하나님 질서 가운데 끌어오셨다라는 것이죠. 그 바다의 물을 제사장들이 손 씻고 그리고 제물을 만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악의 세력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구약에서 말하는 물이 지금은 그리스도의 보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재판하고 나서 내가 잘못된 재판을 했구나 하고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손을 씻었지만 물에 손을 씻는다고 죄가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구약에서 죄를 씻기 위하여 제물을 만질 때에 이 바다의 물에 사용한다는 것은 오늘날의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상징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요. 오늘 본문은 물두멍에 대한 이야기인데 바다와 연결되기 때문에 어제 본문의 내용들을 조금 다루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10개의 물두멍과 각 물두멍을 떠받치고 있는 10개의 받침 수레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두 놋으로 만들어졌고 그 기능에 맞게 아주 정교하고 아름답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읽어보시니까 어때요? 건축에 조금 이렇게 잘 아시는 분들은 조금 따라가기가 쉽겠죠. 이걸 어디 어떻게 깎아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서 이렇게 붙인다. 근데 일반인들은 어디가 어딘지 길을 잃기 딱 십상이에요. 하지만은 전체적인 느낌은 이 수레가 아주 정교하게 그룹들을 수놓고 화환의 모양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새겨놓고 아주 화려하고 정교하게 만들어졌다라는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성경 기자는 물두멍을 소개하기보다는 물두멍을 떠받치는 수레를 아주 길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구조와 생김새에 대한 설명을 상세하게 하고 외관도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하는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물두멍이 중요합니까? 그것을 떠받치는 수레가 중요합니까? 예? 물두멍이 중요하죠. 밥이 중요합니까? 밥을 담고 있는 밥그릇이 중요합니까? 밥이 중요하죠. 예? 밥그릇을 아무리 화려하게 만들어놔도 밥을 담고 있지 않으면 그 그릇을 어디에 쓸 겁니까? 물두멍이 중요하죠. 물두멍 그릇이 중요합니까? 그 물두멍 안에 담겨있는 물이 중요합니까? 물이 중요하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이 물두멍을 떠받치고 있는 수레를 아주 소상하게 설명하지 물두멍은 어떻게 만들다는 게 없어요. 구약의 율법에서 성막을 만들 때도 성막의 모든 기물은 그 치수가 몇 규빗이라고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울타리에 이게 핀 하나 박는 것도 핀을 몇 개 박으라고 다 되어 있고, 그런데 물두멍만큼은 크기가 쓰여 있지 않아요.
오늘 이제 솔로몬 성전의 물두멍은 규빗이 쓰여 있지만은 그 옛날 모세 시대 때는 다른 것은 다 치수가 있는데 물두멍은 치수가 없으니 물두멍의 크기가 얼마만 할까요? 몰라요. 그것을 두고 해석을 할 때에는 아마도 물두멍은 제사장이 손을 씻고 제물을 씻는 곳이잖아요. 물두멍은 치수를 잴 수 없을 만큼 크게 만들어야 된다. 예, 이 정결 예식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성막을 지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기술자를 불렀었는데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불러냈습니다. 출애굽기 35장 30절 이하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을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또 단지파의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가만히 보니까 성막을 지을 때는 이 기술자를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오늘 이 본문과 비교를 해보니까 성막을 지을 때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하나님이 일단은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셔가지고 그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그에게 재주를 부어주셔가지고 그랬어요. 어느 정도 뭐 기술은 있었겠지만 성경을 보면 사람을 불러다가 지명해서 불러다가 그 사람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솔로몬 성전의 이 기물을 만드는 히람이라는 사람은 엊그제 본문에 의하면은 열왕기상 7장 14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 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성막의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지금 성전에 참여하고 있는 히람은 엄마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아버지는 이방인이에요. 마치 디모데와 같은 거죠. 그리고 이 놋 기술을 누구한테 배웠느냐? 아버지한테 배웠어요. 아버지 기술이 놋 대장장이 기술 직업을 가진 사람인데 자기도 아버지의 기술을 배웠어요. 그런데 엄마를 보고 과부라고 하니 아버지가 돌아갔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추측컨대 이 히람은 이방인 땅, 그 당시에 두로는 어떤 지역입니까? 역사가 조금만 진행되어 가면은 두로는 이세벨의 고향이란 말이죠. 두로와 시돈은 이세벨의 고향이고 바알과 아세라 신이 창궐했던 곳이고 세상적으로 보면 굉장히 부유한 곳이고 문화가 발달한 곳이죠. 그래서 히람은 거기에서 아버지의 기술을 가업을 이어받아서 정착하여 살고 있었고 그리고 엄마를 부양하며 살고 있었던 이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을 만드는 일에 차출이 된 거죠. 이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신다. 이런 내용을 저는 보게 된 거예요. 때마다 일마다 필요한 사람을 예비하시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신다. 이 큰 역사가 있는데 이 일꾼이 어디 있느냐? 우리는 때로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뭔가 꿈은 크게 꾸는데 누가 할래? 누가 이룰 수 있느냐? 우리 주위에 찾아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주신 큰 꿈과 계획을 그냥 묻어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없잖아. 우리 교회는 뭐 썩 유능한 사람이 없잖아. 이 일이 정말 하나님의 의와 뜻을 이루는 것이면은 모두가 동의하고 인정하는데 돈이 없잖아. 뭐든지 우리 주변에 자원이 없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꿈과 계획을 스스로 내려놓고 포기하는 일들이 없지 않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솔로몬 성전을 짓는 일은 다윗의 유훈이고 하나님의 뜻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땅 안에는 이만한 공사를 할 수 있는 기술자가 없는 거예요. 어디서 데려와요? 해외에서 데려온 거예요. 해외에서. 두로 지역에서 데려온 거예요. 그것도 온전한 유대인이 아니라 아버지는 이방 사람인데 그 사람도 불러다가 이 거룩한 역사에 참여할 수 있으니 먼 지평으로 보면 이것도 선교의 측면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문을 열어둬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경우를 봤거든요. 요새 우리도 이제 뭐 리모델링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입찰을 봐서 업체를 선정하잖아요. 전혀 불신자가 예전에 제가 있던 교회에 그 이제 몇 천만 원 하는 그런 이제 그 뭐 영화보시니까 공사를 하게 돼서 했어요.
그 공사를 하고 했는데 이분이 공사를 마치고 감사헌금을 크게 교회에 내면서 하는 말이 내가 교회 일을 맡고 나서 큰 축복을 받았다 이러는 거예요. 뭔 이야기인가 물어봤더니 이분이 나이가 50이 넘은 분인데 결혼하고 20년 이상 애가 없이 살다가 그냥 우리는 이제 이래 그냥 둘이 의지하고 살자 그러고 살던 사람이 이 공사를 마쳐가지고 일하는 중에 부인이 아기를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너무 크게 감사하니까 공사금에 상당한 금액을 도로 교회에다 헌금을 하고 나중에는 교회에 등록을 하였어요. 여기 히람이 이방인으로서 성전 공사에 참여했다가 나중에 뭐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주의 일에 참여할 때에 배타적인 태도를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도 올 수가 있는 것이고 꼭 전도의 목적이 아니라도 우리는 하나 주고 하나 받고 이런 거래적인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 늘 무슨 물건 팔러 오다가 그 사람이 나중에 예수 믿게 될지도 모르고 교회에 공사로 왔다가 또 어떤 분은 그래요. 교회에 와가지고 교회 마당에서 담배를 피웠느냐, 뭐 교회 공사하면서 뭐 술을 먹고 공사하냐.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예 그런 거 안 하려고 하면은 업체를 선발할 때 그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냐 보고 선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은, 업자는 불신자 업자를 선발해놓고 그 사람은 일하면서 술을 하나씩 먹고 일해야 되는데 교회 일할 때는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해요? 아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기준을 불신자에게 강요할 수 없는 거예요. 이런 물건들도 다 공장에서 나올 때는 교회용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공장에서 업자가 이 마이크 만들 때는 교회 가라고 만든 게 아니잖아요. 어디에도 갈 수 있는 마이크도 어디에도 갈 수 있는 시설인데 교회에 왔으니까 선물이 되는 것이죠. 그분들도 이 현장 저 현장 다니면서 일할 수 있는 거예요. 절에 가서 일할 수도 있고 교회에 와서 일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파트 치러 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교회에 와서 일하는 가운데 그 사람이 변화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 내부에만 있다 보면 너무 우리 기준에 익숙해져 가지고 우리 잣대로 모든 것을 평가해서 오히려 그것이 전도의 문을 가로막을 때가 있단 말이죠. 저도 예전에 잡으러 많이 다녔는데 누구냐 하고 막 잡으러 다녔어요. 왜? 목사님이 잡으러 가라 그러니까.
교회에서 결혼식 하나 하고 나면 막 두둑두둑 떨어지니까 세상에 잡으러 다녀요. 교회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교회 마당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막 잡으러 다녔는데 좀 다르게 생각이 되는 것이죠. 이 성전의 기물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이방 사람이 와서 만들고 하나님이 그것을 인정하시고 허용하시잖아요. 네. 말씀을 이제 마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에 있어서 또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접근해 오고 참여해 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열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를 그들에 맞춰서 따라갈 필요가 없죠. 우리가 세상 사람 전도하기 위해서 담배 피우면서 따라갈 필요는 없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은 배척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지. 그래서 오늘 교회는 전향적으로 사람들을 맞이하고 영접하고 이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